마이크 있으신 분?
없어요.
어디 가실래요?
반석동이요.
방송 보고 있었냐? 여보세요, 마이크 픽살인가요? 여보세요? 나갔냐? 아니 애들이 씨발. <laughs> 어?
여보세요?
예.
내 목소리 들려? 내 목소리 들려?
들립니다.
아주 좋아요.
공부 잘해요?
어휴, 왁굳 공부요?
뭐라고요? 방금 뭐라 그랬어요, 방금?
아예 무슨 소리예요?
뭐라 그랬어요? 탈락.
잘생기셨다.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얘기하면 안
잘생기셨다고.
형들은 게임.
나갈게.
진짜로 거짓말하시고 너무 족같이 생겼어요.
왔고요.
아, 네네.
고딩이세요?
네.
내가 크면 저렇게 되냐?
고2예요.
예, 방송하세요? 막 방송인 목소리 같아요. 예, 방송 진행하는 것처럼.
네, 방송 아니에요.
아,
갑자기 존내 때리고 싶네.
난 님이 방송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너무 약간 진행하시는 분 같이.
어디서 들어봤지 목소리를?
예, 그래서요. 여러분 방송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 또 이런 거에는 또 말재주가 또 있기 때문에.
아,
어디서 들어봤지 목소리를? 아, 미치겠네.
뭘 목소리를 들어봐요?
유튜브 보다가
예?
너님 목소리요.
발음이 왁구가 아니라
뭔가
저요?
분명 정확한 왁구디였는데
겁나 익숙한.
제 목소리는 닮으신 유명하신 분이 있나봐요.
존내 의심되는 것이다.
살려줘. 지금 창고 안에 있어.
잠깐만, 얘 여기 총 들고 니한테 간다.
나 어디서 뛰는지 몰라.
잠깐만, 잠깐만.
흑형. 아, 찾았어, 저 새끼.
일로와.
십새끼야, 넌 학생이 아니라
나한테 와야 돼. 나한테 와야 돼. 친구야.
오케이.
급식이라고 하는 거다. 존나
나한테 와야 돼.
완벽한 무빙, 현란한 무빙.
듣기 싫네.
무빙. 참아주고.
나한테 와야 돼. 나한테.
완벽했다.
일로와. 내 뒤에 있는 애 시체 먹어.
오케이, 저기 있다. 흑형 저기. 오케이.
오케이, 카트.
오케이.
운이 좋으시네요.
오케이.
저 같은 고수 플레이어를 만나가지고 살아남으시고.
알겠습니다.
안돼, 도와주지마.
아, 고마워요.
적군이 지금 손절 도와주잖아.
게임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만둬.
자, 저희는
아, 네.
아, 여기 또 이렇게 됐네. 여기 들렸다가 차 갖고 가죠. 여기 들렸다가.
아, 거기요?
예. 아, 저 못 믿으세요?
뜨뜨네 집 근처는 절대 가지 말라고 배웠는데 이거 뭐지? 이거 방송한 사람 같은데?
그러면은 요 밑에 있는 거 주황색 이거는 제 집이니까 괜찮아요.
아, 네, 좋아요.
고수?
예, 예.
방송한 사람 맞죠?
거짓말하면 망태 할아버지가 잡아간다.
아니요, 저 뭐 방송을 합니까? 님이 방송하시는 분 같은데 저는.
영태가.
일단은 이번 판 1등 할 거니까 예.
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민폐되지 않게 잘 부탁드릴게요.
이번 판은 무슨 허세와 거만함으로 가득
근데 형.
예?
차있냐.
제가 또
키읔키읔.
예.
기가 막히게 제 집안에서 또 우리 어머니께서 이제 통금을 걸어두셔서 제가 10시까지 들어가야 해요, 집에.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한 9시 50분쯤에 여기서 나와야 돼요.
아니 10시까지, 10시 딱
오케이, 그 전까지 가능하죠? 커버.
참 급식은 급식이다.
정각에 딱 나오면 되잖아.
그죠?
예.
늦으면 이제 약간 나의 이제 그거와 상관없이 이제 가출을 하게 돼요.
예. 예. 근데 형 그건데 형 지금 방송 중인데.
진짜로요?
그래도 집에 가시는 거예요?
얼른 실행해.
트위치 방송에서 뵐게요.
지금 시청자는 7명 보고 계세요.
<laughs> 7명이요?
<laughs> 예.
상당히 상당히 많으시네요.
자주 보는 스트리머 라이벌듀라고만 안하면 살아 돌아갈 수 있다는.
예. 지금 집에 갑자기 가고 싶으신 건 아니죠? 저 방송 켜야 돼요.
아, 아니에요.
예, 일로 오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집에 가시면 안 돼요.
네, 형
게 못
여기
지금 몇 분이죠?
돌리겠어.
지금 43분이요. 아직 괜찮아요. 저 50분, 50, 그냥 50분에는 안 늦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일단은 7분 동안 즐겨. 인정?
아, 오케이, 좋아요.
저 새끼 저거 팬츠일지 몰라.
오케이. 근데 만약에 집에 안 들어가게 되면 어떤 사태가 일어나죠?
은근슬쩍 수영님이 집을 알아내려고 해서.
부모님들한테?
일단 1차적으로 집에 이제 비번호, 이제 비밀번호 이게 바뀌겠죠?
Yes. 예. 예.
이제 제가 이제 다시는 못 볼 사이가 돼버리는 겁니다.
셧다운제 제도는
부모님과에는
아, 평소에 좀 많이 가출 경험이 있으신가 봐요.
수능을 내다본 최고의 법안이다.
그렇게 한 빡센 거 보니까.
지금 다시 통감한다. 리얼로다가 인정.
한 번도 없습니다.
인정.
제가 이제 또 제 살아온 이거 얘기를 풀어보자면 저는 이제 약간 모범생 쪽 그쪽이었고, 애초에 저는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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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기분이 확 나쁘네요. 아주 좋아요.
예. 이거 생리현상이니까요. 예. 이성적으로 받아들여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저보고 눈알 터지시라는 소리는 아니잖아요.
트위치 이름이 뭐라고요?
아, 그걸 이제 물어보시네요. 예. 애초에 좀 안중에 없으셨던 것 같은데.
네.
아니 뭐 좀 부끄러워서 제 7명밖에 안 봐.
예.
지금 님 때문에 지금 12명 됐어요. 근데 사람들 재밌다고 해주시네요.
아주 좋아요. 아니, 거의 반, 잠깐만요.
자꾸 마사지를.
잠깐만요.
괜찮아요. 가만히 계세요. 와리가리 털면서 좌우로 와리가리.
아, 오케이, 좋아요. 컨트롤 3번, 컨트롤 4번, 컨트롤 2번, 와리와리 무빙 제대로
무빙 엉거주랑 거리가 먼 이빨 부수고 싶은 놈.
오케이.
쳐주고 아주 좋아요.
제대로 쳐주고. 어디서 배우셨죠? 그런 컨트롤은?
아, 이거요? 아, 이거.
본인이 스스로 터득하셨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혹시 이런 걸 물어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프리카를 가지
네.
역시 평범한 급식은 이 사람을
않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아, 아프리카를 가지 않는 이유요?
감당할 수 없다. 모든 쌍욕하는 급식의
아니, 저 아프리카에서
네.
무엇인지 안 삼신 고영택.
방송했었어요, 옛날에.
아, 잘렸구나.
예, 아니, 잘린 건 아니고, 트위치 한번 왔다가 망했어요. 예.
아, 지금도 망한 거 아니고?
예, 아프리카 때 그래도 좀 많이 봤거든요.
아프리카 때는 최고 시청자 몇 명?
그때는 그래도 한 50명은 봤었죠.
아, 50명?
예.
혹시 막 한 3초 동안 50명이고 막 3초 뒤에 막 20명으로 떨어져.
아, 그럼 평균 50명 정도 나왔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좋아요.
예. 지금 시청자 좀, 지금 상당히 제 방송 지금 시청자 님 때문에 좀 레전드네요. 좀 시청자 계속 느네요.
아, 아주 좋아요.
예, 지금 1000명 정도 됐거든요.
나중에 그러면 제가 계좌 찍어줄.
트위치 핫 이슈 됐나봐요.
네,
갑자기요?
예예예. 지금 1000명, 여기 열려있어.
5,000명이나 돼요.
조심해.
여기 차 있다. 당황스럽네요.
예예. 지금 1000명 정도 됐거든요. 핫이슈 돼가지고 님 지금 감사드리고요. 드디어 내,
핫이슈라고요?
일로 오세요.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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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이, 그거 둘 보여줘.
보여줄게, 보여줄게.
내려왔다. 이거 진짜 그렇지, 보여주지. 그렇지. 지금 자, 다 살려주세요. 예, 바로 죽었어요.
일단 다, 일단 다 뱉어.
같은 팀 없어요.
일단 다 뱉어.
아니, 저 지금 시청자, 저 시청자 5,000명이거든요. 저 죽이면 안 돼요. 5,000명.
자, 일단 구상 하나. 구상 하나.
아, 구상, 예, 오케이. 예, 예. 아, 자, 저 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같이 우승하자.
아, 오케이.
지금 시청자 5,000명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료수 있어? 음료수 있어?
아, 음료수 예, 드릴게요. 예. 아니, 시청자 5,000명이라니까 진짜라니까요.
아, 아주 좋아요. <laughs>
예, 님.
5,000명이요?
예, 유튜브 한번 가보고 싶지 않으세요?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진짜예요. 5,000명이에요. 트위치 검색해보세요.
아, 진짜 거짓말 치지.
진짜예요.
트위치 아이디가 없는데. 아, 일단 님 이름이 뭔데요?
아니, 트위치에 우왁굳이라고 쳐보세요.
딱 말해봐요. 우왁굳이요?
예.
어디서 들어봤지?
그러니까 빨리 트위치에 쳐보세요.
기억이 안 나요.
빨리.
아, 얘구나. 얘 뭐야?
얘라뇨. 저 옆에 있는데 저보고 저 옆에 있는데 얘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비니 끼고 다니고. 와, 진짜로요?
들어오셨어요? 니 다 보고 계신 거예요.
아, 네.
5천 명이 지금 니 보고 계신 거예요.
아, 잠깐만요.
예.
아, 잠깐만. 약간 당황스러운데 이건 오늘
이거 우승하면은 유튜브 업로드 갑니다.
정도는 제가 볼 때는 집에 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러면 집에 가출되시는 거 아니에요?
야, 트위치 시끄러우니까. 아, 형 집 가서 자면 되죠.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알았어요. 우리 집에 자리 없어요.
반가워 친구야.
이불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홀몸이에요. 호래비 냄새나요.
잠깐만요.
예.
지금 몇 분이지?
<laughs> 50분이에요 지금.
오다가 제가 볼 때 이거 한번 오다가 자동차 사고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늦었다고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보고 있니?
오늘 PC방에서 계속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안 해요. 혼자 계속 쭝얼쭝얼 거리시는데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저 사람 눈치 안 봐요, 원래. 아주 좋아요.
아, 너무 좋고.
일단은 제가 그러면 그 뭐 개인 메시지 있나? 일단 거기에 제 계좌 찍어드릴게요. 보내주세요.
예, 닥치시고요.
<laughs> 아, 네.
자, 이쪽으로 <laughs> 오시고요. 요즘 아사키들이 이게 너무 이런 거 빠릿빠릿해가지고, 예. 수익 쉐어 없습니다.
<laughs>
님 빨아먹는 거예요 지금. 예.
이 친구 사람 건드릴 줄 아는 듯.
<laughs>
아, 얘구나.
꼬시면 고소하세요.
이걸 빨아먹는다고요?
얘라뇨, 사람 바로 옆에 있는데.
예. 자,
진텐 나옴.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트 노지 각이다.
혹시 트위치에서 제 여친 찾아줄 수 있으신가요?
요거 우승하시면은 알아서 여자들이 따라 붙지 않을까요?
오케이, 아주 좋아요.
너무 멋있어서.
네. <laughs> 1킬.
어이!
형 인제 신데렐라 구두 놓고
잠깐만요. 당황스럽네요.
잠깐만, 어디야? 이거 어디서
갈각인데.
하지만
쏘는데?
왼쪽 유리 깨진 거 보니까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밤 10시가 되면 미성년은 쓸 수 없다네요.
그 PC방 홍보해준다고 방송 출연하고 있다고 PC방 한번 홍보해준다고.
카운터 때 빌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렇게 했다가 미성년자 셧다운 안 했다고 그 PC방 고소 먹으면 곤란해질 수도 있으니까 취소할게요.
형 사랑해 앙하트 뿅.
네. 아, 왁구는 됐는데 이게 말빨이 안 됐나봐요.
예, 어떤 PC방인지 철저히 숨기셔야 돼요.
미안해요.
예.
<laughs> 아, 네. 아주 좋아요.
10시 지나면 서버에서 강퇴된다는데 실화인가?
형 유튜브 욕심 때문에 급식 건법자 각
안 돼.
이거 괜찮아요.
나오는 거야.
이거 친구 엄마 아이디예요.
아.
괜찮아요.
<laughs> 주민등록번호 도용까지 괜찮습니다. 예.
<laughs> 아주 좋아요.
전 모르는 사이예요. 시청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모르는 사이입니다. 제가 모르는 사이예요. 모르는 친구예요. 모르는 친구.
<laughs> 아, 56분. 아.
<laughs> 기다리세요. 조금만 버티세요. 조금만 더 도움되세요. 제발. 괜찮습니다. 살아계세요.
아, 오케이, 알겠어요.
조금만 <laughs> 버티세요.
아, 이거 유튜브 올라가면 약간 쪽팔릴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 저희 누군지 모르니까요.
남자가 노빠꾸여야죠.
괜찮습니다. 자기장 is coming.
네, 혹시 치킨 먹으면 이제 지민아 사랑하다. 이거 내가
해주셔도 돼요. 지민아 사랑한다 하시면 제가 편집 딱 해가지고 유튜브에 딱 올려드릴게요.
오케이?
그럼 지민이가 딱 보고, 예.
아, 네, 아주.
국번 없이 112.
어맛! 이 남자 너무 멋있어.
<laughs> 볼 거예요?
씨바, 씨바! 뒤야! 뒤야, 존나 아파! 집 안으로 들어와!
오케이. 보여줄게요. 집안 들어와요? 아니, 남자가 노빠꾸여야지.
야, 그것 좀 줘보세요.
날라갔어요.
그 빵 좀 줘봐, 와서. 그 에너지 빵! 에너지, 아니, 드링크 말고.
오케이, 오케이. 다 줄게, 다 줄게, 다 줄게.
습관성 우왁굳 리스크가
<laughs> 잠깐. 아니야, 너도 먹어야지. 너 나갈 거야?
내가, 아, 어차피 1분 뒤에 나가죠. 내가 가서 싸우고 올게요.
아니야, 나가면 안 돼.
알겠습니다.
일로 와. 가지마. 야, 형 따라와. 일로 와. 밑으로 내려가면 돼.
사랑했어요.
일로 와. 일로 내려와. 그냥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서 달려.
<laughs>
내려와서 달려. 일로 달려. 일로 달려.
형, 저 여기까지인가 봐요.
아니야, 일로 달려. 일로 달려.
아이고 봐, 일로와, 일로와. 안 돼.
너가 준 템 잘 먹을게.
소년의 모습을 함께 외칩시다. 지민아 사랑해.
급식아, 니모까지 함께 할게.
와꾸 쥐 아이에브나 듣보잡입니다. 수많은 명언을 남긴 진성급식 그는 같습니다.
급식아 기억할게.